안녕하세요, 민카롱입니다. 오늘은 설날 맞이 한복 메이크업을 준비했어요. 어, 머리가 굉장히 단아하죠? 제가 이 한복 대여하면서 어, 이번 메이크업은 공주님처럼, 옛날 공주님처럼 해야지 했는데 머리를 이렇게 하고 보니까 단아하고 깨끗하지만 뭔가 트렌디하고 싶은 그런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제가 이번 메이크업 하려고 롬앤의 한복 컬렉션 뭔지 아시죠? 내돈내산으로 타라락 구매를 했어요. 이 롬앤 한복 에디션 클리어 커버 쿠션 먼저 바르고 시작해볼게요. 저는 여러분들 많이 물어보시는데 지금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맨 피부에 입술도 아무것도 안 발랐고요. 선크림도 안 발랐어요. 그냥 수분크림까지 마친 기초 상태입니다. 클리어 커버 쿠션 퓨어. 어, 또 잘못 썼나? 이거 맞는데? 약간 한복 에디션이래가지고 약간 비단 이런 느낌으로 나왔어요. 피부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느낌이 촉촉하고 시원하게 올라간다 그래야 되나? 건성이신 분들한테 진짜 추천드립니다. 아니 제가 머리를 진짜 여러분 정말 예쁘게 하고 싶었어요. 막 뭔지 알죠? 살짝 공주처럼 약간 샤락 이리 오너라 약간 이런 느낌 하고 싶었는데 <laughs> 촬영하기 전에 머리를 하는데 아무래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렇게 어렸을 때 엄마가 저한테 해주던 머리가 생각나서 해봤더니 웬걸 공주님 지금 나가시면 안 돼요. 이러면 저 아바마마한테 죽습니다. 약간 이런 거 있죠. <laughs> 뭔지 아시죠? <laughs> 그에 맞게 예쁘게 메이크업 해보면 되죠. 음. 원래 쿠션은 이거 말고 원래 쓰던 거나 아니면 새로운 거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 롬앤의 한복 에디션 그런 취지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런 거를 저도 좀 알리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거를 다 구매했어요. 아니 뭐 별거 안 샀는데 십만 원이 넘어가더라고요. 근데 많이 사기는 색깔별로 사니까 이렇게 팡팡팡 이렇게 깨끗하게 피부톤을 정리해줬고요. 이쪽에 지금 살짝 붉은기가 있을랑말랑 해가지고 커버력이 좋은 컨실러를 해주겠습니다. 저는 이쪽에 지금 붉은기가 있어서 이쪽만 발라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피부톤을 다 균일하게 정리해줬고요. 쉐딩을 먼저 해주겠습니다. 또 오늘 한복 입었으니까 이렇게 윤곽이 너무 적나라하게 드러나죠. 그래서 쉐딩을 좀 진하게 열심히 해줄게요.
콧볼에도 음영을 넣어서 코를 조금 더 작아 보이게 해줄게요. 이렇게 코를 꽉 슬림해 보이게 잡아줬습니다. 이제 블러셔를 해줄 건데 오늘 컨셉을 정하자면 여러분들이 공주고 제가 오늘 시녀인데 공주님이 오늘 어디 간 거예요. 가족여행 갔나? 어디 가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공주님 방에 있는데 공주님이 쿨톤인 거예요. 완전. 그래서 저는 웜톤, 웜톤인데 <laughs> 공주님 방에서 이제 너무 그 화장을 하고 싶었던 거야. 뭘 바르는 거야? 나도 없을 때 발라봐야지 해가지고 공주님이 쿨톤이니까 무슨 라벤더 이런, 이런 블러셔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발라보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거 곤지라고 하나요? 연지곤지. 아, 나도 공주처럼 연지곤지를 찍어봐야겠어. 약간 이런 느낌. <laughs> 탁, 어머, 이렇게 하는 거였나? <laughs> 이렇게 얼굴 중안부 느낌으로 우리 공주님들이 이렇게 발랐으니까 나도 바르면 되겠지? 어깨 너머로 배운 스킬이란다? <laughs> 이렇게 저같이 완, 저 정말 웜톤이에요. 근데 웜톤 피부에 이런 라벤더 컬러를 올렸을 때 음, 사실 동동 떠보이고 그럴 수도 있지만 melting 라벤더 제품을 제가 테스트해봤을 때 텁텁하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진짜 이름처럼 시스루로 얇고 투명하게 올라가가지고 저 같은 웜톤 분들도 충분히 쓰실 수 있는 컬러여가지고 핑크 컬러 아니면 라벤더 컬러 도전하고 싶으셨던 우리 웜톤 분들이 요거 한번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확실히 좀 이쪽이 저 노란색의 보색이 제가 알기로는 보라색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걸 올렸을 때 좀 피부가 좋아 보이는 느낌? 여기다가 톤 글로우 느낌을 주면서 살짝 자연스럽게 어울리니까 피부가 확실히 이쪽이 빰 하고 살아나는 느낌이 있어요. 우리 공주님은 이 정도 올렸었나? <laughs> 이렇게 쿨톤 공주님의 화장품을 루팡해가지고 이렇게 뭔가 살짝 훔쳐 발라갖고 도둑, 도둑 <laughs> 수줍은 볼을 연출해봤어요. 응? 내가 공주님들보다 예쁜 것 같은데? 이런 느낌? 중간중간 이런 연기가 나도 놀라지 마세요. 제가 연기 전공이라서 우리 약간 그런 일 인극 느낌으로 우리 공주님이 가끔 레이어링 하실 때 쓰는 제품이 있다 그래서 그것도 훔쳐 써보겠습니다. 이것은 치차 베이지. 이거를 입술 약간 외곽 쪽으로 해서 조금 이렇게 풀어서 발라줄게요. 음, 홍시 컬러? 홍시 맛이 나요. 홍시라 하는데 뭔지 아시는 분? <laughs> 모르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없다고요? <laughs> 장금이 어렸을 때 보고 맨날 엄마한테 홍시 사달라 그러는데 한 입 먹고 <laughs> 이러고 홍시 맛이 나요 홍시라는데 엄마한테 머리 빡 맞고 그만하라고. <laughs> 이렇게 입술 좀 외곽 쪽으로 해가지고 아까 발라놨던 베이스하고 입술 경계를 좀 풀어줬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입술 라인을 너무 선명하게 잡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풀어가지고 좀 보드랍게 만들어주는 게 더 예뻐 보인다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렇게 했고요. 안쪽에다가 우리 공주님이 쓰시는 완전 쿨톤 컬러의 립을 발라볼게요. 롬앤 글래스팅 워터 틴트 소목 바이올렛. 이 꽃물 이렇게 빻은 이 연지, 곤, 연지, 연지를 나도 한번 찍어 발라봐야겠어. 뭔가 이렇게 악녀가 됐지? 그래야겠어. <laughs> 이런 완전 쿨톤 핏이거든요. 아니 제가 이제 웜톤이기 때문에 이런 바이올렛빛 보라 색깔 바르면은 저 같은 경우는 잘못 바르면은 너무 추워갖고 입술 보라색으로 변질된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좀 촉촉한 제형에 맑게 올라가갖고 좀 저 같은 웜톤도 어느 정도 어울리게끔 이렇게 발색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단독으로 바르는 것보다는 이 베이지 컬러를 베이스로 깔아놓고 올렸을 때 조금 더 잘 받는 것 같은 느낌? 살짝만 더 얹어줄게요. 눈썹은 굉장히 자연스럽게 그냥 살짝만 다듬어주는 느낌으로 정말 깔끔하게 그려줄게요. 한복에 눈썹이 너무 진하거나 강하게 있으면은 별론 것 같아서 살짝만 해줄게요. 빈 곳만 채워주는 느낌으로. 국내에 반영구 선생님이 계셔가지고 거기서 그 직원 복지로 아주 예전에 반영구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빈 부분만 살짝 채워주는 느낌으로 하고 있거든요. 눈썹이 없으신 분들은 조금 더 꼼꼼하게 틀을 잡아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쿨톤 공주님의 아이섀도우를 어떻게 이런 컬러를 우리 공주님께서 바르시는지 저는 한 번도 이런 컬러를 발라본 적이 없사옵니다. 여기에 있는 연한 베이스 컬러라고 하죠. 이거를 눈두덩이 전체 애교살까지 발라주겠습니다. 이렇게 눈두덩이 전체에 음, 회보라 음영을 줬어요. 근데 이게 되게 텁텁한 게 아니라 맑게 올라가가지고 이게 진짜 저한테 톤그로 컬러인데 전혀 톤그로스럽지 않게 발색되는 그런 느낌인데 메이크업이 완성되면은 더 괜찮을 거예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주고 여기에 있는 요 완전 고구마 색깔 이거 눈 여기 뒤에 삼각존 음영을 주고 전체적으로 고구마 음영을 넣어볼게요. 진짜 시중에서 이런 고구마 음영 컬러를 찾아보기 진짜 힘들거든요. 에뛰드에서 그나마 나왔었는데 그게 단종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정말 희귀한 색깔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여기 있는 여기 있는 완벽한 이 음영 컬러를 사용해가지고 여기 뒷부분에 이렇게 라인을 좀 그려주고 삼각존까지 살짝 채워줄게요. 음, 눈꼬리는 좀 이렇게 올리지 않고 살짝 내려가지고 자연스럽게 빼주고 있거든요. 제가 메이크업 연습해봤을 때 눈꼬리를 올리니까 그 가야금대회 나가는 초등학생 같이 되더라고요. <laughs> 자연스럽게 눈꼬리를 내려볼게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음영을 완벽하게 줬고요.
그리고 이 팔레트에 좀 아쉬운 점이 하나 있다면 뭐 검색해보신 분들, 뭐 이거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애교살에 바를 만한 컬러가 없어요. 이거를 발랐더니 퀭해지는 거예요. 너무 컬러가 어두워가지고 얘는 그냥 눈두덩이에 살짝 발라주기만 하고요. 오늘 애교살에 쓸 제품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애교살이랑 눈두덩이 전체 발라줄게요. 너무 예쁘더라고요. 어, 이렇게 좋은 걸 쓰시는지 저도 알 것 같아요. 애교살에서 귀티가 나지 않습니까? 음. 원래 블러셔로 나온 제품인데 애교살로 이렇게 쓰시더라고요. 이렇게 되게 쉬머한 피치 코랄 느낌으로 애교살이 통통하게 연출되는데요. 베이스 발라줬던 브러쉬 사용해가지고 여기 눈두덩이에다가 한번 쓸어줄게요. 이게 용량이 엄청 커가지고 이렇게 아이섀도우로 쓴다면 두고두고 한 오 년은 쓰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눈두덩이에 미세하게 볼륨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핑크빛 살구 코랄, 피치 코랄 이런 애교 뿜뿜을 좀 넣어줬고요. 이제 여기 있는 퍼플퍼플한 요거를 손가락에 묻혀서 눈두덩이 가운데다가 쓱 발라줄게요. 얘가 생각보다 발색이 보이는 것만큼 엄하게 안 되고 투명하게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그런 퍼플 글리터가 아닐까 싶은데 보여드릴게요. 약간 자연스럽죠? 이렇게 막 이렇게 빡 보라다, 이거는 완전 보라색이야 이게 아니라 은은하게 올라가가지고 우선 섀도우는 마무리를 해줬고요. 이제 뷰러랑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좀 자연스럽게 너무 꺾이지 않게 C컬로, 어, C가 아니지, 어, 여기는 옛날 어, 한복이니까 약간 요런 반원 모양으로 올려볼게요. 우리 공주님이 너무 민카롱이라는 사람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제가 어, 그 사람 한번 보고 싶어요. 저는 핸드폰이 없어가지고. 깔끔하고 깨끗하게 올라가는 마스카라를 사용해갖고 속눈썹을 최대한 정말 깔끔하게 살짝 발라줄게요. 이 정도로만 정말 자연스럽게 이렇게 뭔가 가볍고 깔끔하게만 올려줬고요. 이제 라인을 정말 살짝만 그려줄게요. 점막을 살짝살짝 채워준 다음에 아까 섀도우로 그려놨던 라인 따라서 살짝만 내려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아까 썼던 가장 어두운 음영 컬러 사용해서 이 라인을 한 번 더 덮어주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완전 고구마색 음영을 여기다가 아주 살짝만 눈 끝에다가 삼각존에 채워주고 메이크업 끝!
네, 이렇게 공주님의 화장품을 몰래 빌려서 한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우리 공주님은 쿨톤이기 때문에 메이크업이 좀 전체적으로 쿨톤으로 됐는데 그래도 웜톤인 저에게도 좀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머리를 좀 정리해보고 올게요. 머리끝이 잘려가지고 살짝 다듬고 올게요. 뭐 별거 달라진 건 없지만 그냥 뒤에 좀. 그리고 가방도 신상백이에요. 에스에스 이공 이공이일. <laughs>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한복에 어울리는 쿨톤 빛으로 메이크업을 했지만 웜톤에게도 잘 어울리는 그런 연보라, 연핑크 메이크업을 해봤고요. 한복 메이크업을 제가 검색해보니까 많은 분들이 대부분 코랄빛으로 막 머리 막 부스스스 막 예쁘게 메이크업을 하시는데 저도 그렇게 할까 하다가 좀 리얼하게 아씨 이런 느낌으로 머리도 해보고 메이크업도 이런 느낌으로 해봤어요. 이런 톤은 거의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복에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완성했습니다. 비록 지금 아직도 마스크 때문에 다들 힘들지만 우리 열심히 마스크 쓰고 이겨내 봅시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